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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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
아, 언터 할.
너무 원터요?
네, 저 언터 진짜 개 못해요. 언터 너무 어려워요.
아니야, 할 수 있어.
민설이 다 어렵지 않아요?
아니요? 아니거든.
와우.
와!
아니!
와,
아니!
와우.
우와!
걸렸는데!
우와!
<laughs>
민설님 그만 좀 굴려주실래요?
아, 기다려봐. 아직 한 바퀴 남았어요.
<laughs> 이 사람 도라인가? 그럼 님 평생 그거 돌고 있으세요?
나
<laughs> 그거 다 채워 그러면.
어이없어.
스턴 좀 걸어봐. 네.
아, 기다려봐요.
스턴 좀 걸어봐.
잠깐만.
걸어봐 이 새끼. 아, 이 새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진짜. 와, 봤어.
아, 야야야야야야야.
나 봤어. 너무 무서워.
야야야! 어떡하라고!
팜이 개심각하긴 하다. 나중에 민설님 애기 낳으면은 엄마는 좀비고 때 뭐 했어? 너 트롤했어.
나
나 한 거 없어. 팀원한테 방해만 됐을 뿐이야.
아니야.
난 팀원의 짐덩어리였어.
아, 싫어.
와,
치워봐, 치워봐. 또 죽었잖아. 엄마는 왜 짐덩어리야?
아니, 또 죽은 거 아니야.
내가 졸라 뚱뚱하기 때문이지.
아니야.
손가락에 살쪄가지고 컨트롤러도 못 움직여.
아니.
아니, 파맨!
너무 무섭다.
무서워.
아, 파맨!
아니.
파맨!
하다니. 어, 야, 잠깐만.
뭐야?
뭐야? 아니, 잠깐만.
네, 아, 와, 나 토할 것 같아, 지금. 속쓰려.
아!
<laughs> 어어어.
어이구? 어?
<laughs> 아, 속 쓰려가지고 뒤져버렸네.
아니,
엄마는 고르는 게 왜 이렇게 느려? 결정장애요?
아니, <laughs> 기다려봐봐. 아니, 고도야, 거기 서 있어야지. 어찌, 어찌.
무시.
오! 아니야, 근데 니 너무 앞에 서 있었다.
근데 저거 됐겠네.
어어.
어는 반말인디?
아, 진짜 어이없네. 나와.
<laughs> 아, 저 님 체격 보니까 안 될 것 같아.
땅으로 따라와, 그냥. 아이, 아, 어이없어.
아이고.
어디?
아, 여기잖아.
위, 아래.
진짜 레전드.
아니, 뭐함?
야, 진짜, 야, 그거 맞냐?
<laughs> 아, 뭐함?
야.
와,
됐어. <laughs> 이게 뭐누. 이게 뭐누.
야.
아, 진짜 같은 김씨 가문으로서 조금 쪽팔린다.
진짜.
<laughs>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어디 김씨예요? 저도 김씨긴 한데.
김씨 다 김희김 아니에요?
제발, 아, 제발 아니라고 해줘.
예?
아니에요?
저도 근데 김이김이긴 한데.
저도 김해김인데. 아, 진짜 수치스러운데?
진짜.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민설님이랑 막 친척인 거 아니야, 진짜?
아, 겠어요? 저 친척 중에 있는데?
엄마한테 민지 게임 졸라 못해라 이럴 거야.
아니, 무슨 군대 간 사람 아니, 아, 야!
야호.
뭐야!
와우.
아, 아니 파맨.
레전드 잘 봤어요? 진짜 개레전드. 야야야, 한번 쳐주라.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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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친.
요 깨겠는데? 아, すごいすごい.
잠깐만, 진짜로. 잠깐 빠지지 마, 빠지지 마. 아, 잠깐만.
씨발, 진짜로.
아니, 잠깐만.
너무 재밌다, 이거.
내 친척에 저렇게 재밌는 사람 없는데.
카운터를 못 쳐요.
어머.
나 진짜 어쩔 수 없다. 들어가야겠다 이거.
야! 저쪽한테, 저쪽한테, 저쪽한테.
<laughs> 타임 어택 시작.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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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아, 미쳤어. 와, 템 개 거지다. 어떡함?
저는 세컨 찬스랍니다. 보이시나요?
우와.
말도 안 돼.
아, 뭐야?
왜?
아, 뭐해?
아, 진짜 뭐하는데 우리 팀. 아, 진짜 개빡치네.
끌었는데?
아니, 잠깐.
형님 카운터 쳐줘, 카운터 쳐줘.
오.
요, 안 죽는데.
오.
그렇구만.
아니, 오늘 커플 왜 이렇게 많이 떠? 무슨 날이야? 아까부터 계속 뜨네. 뭐야?
어, 그렇네.
계속 떠. 뭐야?
오늘 뭐 고백데이 뭐 이런 건가? 오늘 막 고백하면은 막 크리스마스 막 100일 막 이렇게 하잖아.
오늘인가?
오늘인가?
대충 이맘때인 것 같은데.
에이드 마스터.
나 이미 있어. 안 돼.
누나 너무 예뻐.
누나예요?
그 노래 있던데.
그죠?
나 승희님이 옛날 노래를 알 때가 너무 신기해.
옛날인가?
근데 나도 최근에 알았는데, 최근에 나도.
그건 문찐이라서 그런 거고요.
민설님 너무 못생겼어. 졸라 못생겨서.
<laughs> 어이없어.
그러니까 남자친구랑 헤어지지.
아, 어이없어.
<laughs> 미안 미안해.
그냥
알려줘!
아니, 그 뭐지 좀 모아오셔야 돼요. 아니, 그 벌 쏘면 어떡해.
괜찮아. 이 오라버니 세컨 찬스다 이 말이요.
뭐라노? 아이, 야야야야야야야.
뭐, 올게요.
야, 잠깐만.
<laughs> 아, 여러분 도와줘야 돼요.
맞네.
이거 진짜 도와줘야 돼요.
야!
도와줘야 돼요 여러분. 아, 진짜 어쩔 수 없다. 지금 가야겠어.
아이, 아이.
아무도 안 도와주냐? 그럼 나도 안 도와줘. 자, 민설님 안 죽으면 돼 진짜로.
아,
불 안 죽고 진짜 민설님만 그 스턴만. 그래 그래. 우와 우와.
야야야, 못 살려!
아니 뭐 시야가 그냥 뭐 개미 똥구녕인가 뭐야?
아니, 오는 거 봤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위에 저기 오는지 몰랐어.
씨. 야, 헤어진 사람 빨리 안 살려줘?
야, 여자친구 없는 사람 조용히 해.
<laughs>
<laughs>
아, 나 렌탈 여친한다. 렌탈 여친 빌린다 이제.
이유.
렌탈.
아, 근데 그거 한국에도 있을까? 일본에는 있는 것 같던데. 나 렌탈 여친 유튜브 컨텐츠 본 것 같은데 이런 시봉망태 뭐야 이거?
아이, 뭐야, 이거.
빨리 빨리 살려. 시간 없다, 시간 없다. 빨리 살려. 오, 카운터. 아, 그렇지.
야야야야.
아, 씨발. 와, 와, 에?
어, 뭔? 아이씨, 야,
<laughs> 엄마는 결혼 어떻게 했어?
결혼 어떻게 했어, 이러네.
엄마 잘하는 거 없는데 결혼 어떻게 했어?
아,
남자 꼬시는 것도 못했을 텐데 어떻게 한 거야? <laughs>
아,
어허, 그럼 안 되지.
맞다.
어, 오.
오. 아니, 민설님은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팜에 있어봤자 약간 의미가 없으니까.
<laughs> 아니, 사람이 잘하는데 너무 섭섭하네.
근데 님 혹시 잘한다는 뜻을 몰라요? 제가 알려줄까요?
야, 잠깐만. 이건 진짜 상상도 못한 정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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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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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알았다고, 알았다고, 알았다고.
<laughs>
아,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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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와.
터졌네요.
민설이 잘하긴 하네요, 죽는 거.
레전드 하드 모드거든요, 지금. 위트님 지금 뒤에 있어 보셔야 돼요. 아, 씨, 야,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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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네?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예?
아, 진짜 민설님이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아니!
민설님 면도 좀 해요. 근데 그 나이에 벌써 흰수염이나?
얼마 남았냐?
진짜. 위트 차이.
야호, 내가 살려야지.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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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laughs> 아, 이거 신고해볼까? 아, 나 신고해볼까?
아니! 죽는다, 저거. 오, 오케이, 안 죽었노.
좋아서 용차.
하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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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우.
아, 용차.
야, 야.
아, 용차.
와우.
놀고 있네, 놀고 있어. 안 살리겠지. 아, 이제 공격 한번? 툭? 아, 공격이 아니네.
<laughs>
<laughs> 아, 진짜 이제 이러다가 이제 나중에 난 자식들도 아줌마는 왜 이렇게 게임 못해요? 이렇게 하겠다.
아, 진짜요?
아줌마 왜 이렇게 게임 못해?
아줌마라니.
<laughs>
아, 근데 게임 소질 좀 없는 것 같긴 해요.
에? 인정하지 마세요. 그러면은 제가 나쁜 사람 돼요.
나쁜 사람 맞잖아.
그럼 더 이상 놀리지 못하게 된단 말이에요. 요! 아! 어! 날카로워 시야 데스.
오.
오!
홀리
던져!
달려라.
마덜롤롤까?
우와.
마덜롤 아까? <laughs>
아, 잠깐만, 키알 울린다.
마더펄로가 키알이에요?
예?
아니요.
아이씨, 됐냐고요.
아니, 카톡이요, 카톡. 그,
아, 예.
아,
야, 잠깐만!
야, 시야라고? 시야?
<laughs>
어, 뭐야?
저거 뭐야? 뭐가 오는데요?
님 결혼 상대 아니?
님, 저 친구.
새로운 결혼 상대.
씨.
<laughs>
아, 진짜 한마디를. 요요요요요요요.
아, 살려줘!
죽어버려, 그냥.
형 뭐라는 거야 지금 살아있는데. 확 그냥 진짜.
<laughs> 와, 야, 야.
살려줘요. 내가 미안해.
어휴, 어휴. 아, 잠깐, 잠깐, 잠깐.
뭐.
아, 형, 나 시야라고 했잖아. 민솔님 뭐 하는 거야?
진짜 근데 시간이 없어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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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멘큰 사요나라. 밤에는 뿜 뿜 옴.
와.
더 있네? 아니, 잠깐만.
<laughs>